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2장 1절에서 12절까지입니다. 마가복음 2장 1절에서 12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함께 봉독하십니다. 시작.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들린지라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시더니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워 가지고 예수께로 올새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어떤 서기관들이 거기 앉아서 마음에 생각하기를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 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그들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줄을 예수께서 곧 중심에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것을 마음에 생각하느냐? 중풍병자에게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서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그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사람이 병이 들었다는 것은요, 신체적인 아픔도 아픔이지만 본인과 가족이 겪는 정신적인 고통 또한 굉장히 큰 겁니다. 몸에 병이 든 사람이 제일 힘든 거지만 사실은 가족들도 굉장히 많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는 후배 목사님이 사모님이 이렇게 암에 걸렸는데 그 목사님이 그러더라고요. 예전에는 이렇게 환우들을 위해서 꼭 기도를 해줬는데 이제는 그 가족들을 위해서도 같이 기도를 한다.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걸 들었습니다. 더군다나 예수님 당시에 의료 혜택을 받는 것은 서민들에게는 꿈도 못 꿀 그런 일이고요. 또 혜택을 입는다고 해도 여러분 그 당시 의료 수준이 뭐 그렇게 좋은 수준이었겠습니까? 그죠? 분명히 형편없었을 거예요. 그러니 육체적으로 아프면 제대로 치료가 되지 못하니까 오래도록 육체와 정신적인 고통을 받을 수밖에 없었을 거라는 거지요. 더군다나 여러분, 당시에 질병에 걸린 사람들이 제일 힘들어했던 부분이 뭘까요? 경제적인 부분도 물론 그렇겠지만 당시 죄의 결과, 그러니까 병에 걸렸다라는 건 뭐냐면 이건 죄의 결과라고 하는 그런 율법적인 해석으로 인해서 사실은 신앙으로 위로받아야 될 사람들 아닙니까? 몸이 힘드니까 신앙으로 위로받고 또 치유받고 이래야 되는데, 그래야 될 사람들이 오히려 신앙생활에서 도무지 위로가 되지 못한 채 몸과 마음 그리고 정신적인 부분까지 아픈 삶을 살아야만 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3절에 보니까요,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워가지고 예수님께로 옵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이 중풍병은요, 뇌출혈로 인해서 몸 반쪽을 못 쓰게 되는 데서 반신불수라고 말하는, 그러니까 몸만 아니라 생활 자체를 완전히 무너뜨리는 끔찍한 질병입니다. 오늘 본문에 중풍병으로 고통당하고 있는 이 한 사람이 네 사람에게 메워져서 예수님께로 왔다는 거죠. 근데 이제 문제가 있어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예수님을 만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지붕을 뜯고 중풍병자가 누운 그 상을 줄에 매달아 내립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집 안에 있던 사람들이 얼마나 황당하고 또 불편했을까요? 뭐 지붕을 뜯었으니 막 거기서 흙먼지 떨어지고 막 그죠? 예수님의 말씀 중단되고 뭐 난리도 아니었을 겁니다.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5절에 보면 그들의 뭘 보셨대요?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예수님은 지붕이 뚫리고 드러난 그 구멍 아래로 중풍병자를 내리는 이 모습을 믿음이 없이는 할 수 없는 일이다 라고 보신 거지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들의 믿음을 보셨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 믿음은 중풍병자를 데리고 온 사람들만의 믿음이 아니라 이 중풍병자의 믿음까지도 포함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분명한 이유를 어디서 밝히고 있어요? 죄사함에 대한 예수님의 선언입니다. 누구에게 선언을 합니까? 중풍병자에게 선언을 하는데 그 죄사함을 다른 사람의 믿음으로 받을 수 있나요? 아, 너 친구들 보니까 너 죄사함 받아도 되겠다. 여러분 이런 거 있습니까? 그런 거 없지요.
또 하나의 확실한 이유는 여기 보시고라고 하는 이 단어의 원어가요, 행동만 보신 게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들의 그 믿음의 심령, 그 마음까지도 꿰뚫어 보셨다라는 거예요. 시편 139편 1절에 보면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은 내 겉모습만을 아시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 심령, 믿음 모든 것을 다 아신다라는 말입니다. 여기 중풍병자에게 선포하신 예수님의 죄사함은 모든 믿는 자에게 차별 없이 이루어지는 은혜요, 자비요, 능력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우리에게도 이 죄사함의 선언이 이루어졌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보면 6절 7절 보세요. 여기 보면 서기관들이 생각하기를 그랬거든요. 이 말은 뭐냐면 이리저리 궁리했다 이런 말입니다. 뭐에 대해서요? 예수님의 죄사함의 선포에 대해서. 서기관들의 하나같은 결론이 뭐예요? 죄사함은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할 수 없는 건데, 예수님의 죄사함의 선포는 하나님의 권한을 인간이 사용하는 것으로 본 겁니다. 그래서 신성 모독으로 본 거예요. 예. 참람하다라는 거죠. 근데 이 죄가 정해지면 사실은 끝입니다. 레위기 24장 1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거든요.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 온 회중이 돌로 그를 칠 것이니라. 거류민이든지 본토인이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그를 죽일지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신성 모독한 그 모습, 아니 감히 인간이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죄사함을 한다고? 저거는 신성 모독인데, 이렇게 판결이 나면 돌을 들어서 쳐 죽일 수 있는 게 당시의 법이었단 말입니다. 근데 왜 그들이 그렇게 하지 못했을까요? 중풍병자를 말씀 한마디로 일어나게 하신 그 신적인 권위 때문에 그 권위에 눌려서 할 수 없었던 겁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는 순간 지난 모든 죄와 아담의 원죄에서 끊어져 의롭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3장 22절에 보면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그랬어요. 예수 믿는 자에게 죄사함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의가 실현이 되는 증거가 뭐예요? 이제 나타나는 거, 역사가 나타나는 건데 오늘 본문에 보면 중풍병자가 침상을 들고 일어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 바로 그 말씀을 지금 하신다 말입니다. 내 침상을 들고 일어나 걸어가라. 이렇게 되면 뭐에 대한 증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이 사람으로 오신 그리스도고 죄사함이 완벽하게 이루어졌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12절에 보면 그가 일어나 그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하더라. 당시 세상이 무시하고 가족에게 마치 버림을 받아야만 했던 약하고 병든 사람들을 예수님이 고쳐주심으로 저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소망이 되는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하셨던 겁니다. 세상 나라와 달리 약하고 병든 자들이 고침을 받고 사람으로 대접받는 그 나라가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나라였다는 거지요. 예수님이 이 병든 자들을 치유하시는 동기가 뭐예요? 어제도 우리가 말씀을 나눴지만 불쌍히 여기심입니다. 불쌍히 여기심. 이 불쌍히 여기시는 예수님의 치유 방식은 뭐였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병든 사람들을 고치셨습니다. 말씀이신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이 땅에 오셨고요. 말씀으로 귀신을 쫓아내셨고 병자들을 말씀으로 고치셨다 말이죠. 그리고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가 치유의 그 능력을 맛보게 되었던 겁니다. 여러분, 믿음이 없는 나사렛 동네에서는요, 아무 기적도 치유의 능력도 행하지 않으셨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믿음이 없는 곳에서는 주님의 치유와 역사는 일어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주님은 우리를 만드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를 가장 잘 아시는 분이시고 지금도 우리를 완벽하게 치유하시고 회복하시는 우리의 아버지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주님에 대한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바라기는 우리 또한 믿음 없는 자가 아닌 믿음, 건강하고 온전한 믿음을 가진 자들이 되어서 주님의 죄사함과 치유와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참 연약한 믿음을 가진 저희들입니다. 말씀을 들을 때는 다 될 것 같고, 말씀을 들을 때는 정말 하나님의 응답하심과 역사하심이 내 삶에 있을 것 같은데, 조금만 환경이 어려워지고 눈앞에 보이는 상황이 나를 힘들게 하면 어느새 그 믿음 다 사라지고 환경 속에, 어려움 속에, 문제 속에 빨려 들어가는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저희들에게 온전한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의 믿음 흔들리지 않고 주님 말씀 꼭 붙잡고 믿음으로 반응하며 믿음으로 말하며 믿음으로 생각하며 믿음으로 행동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날마다 날마다 주님 닮아가며 또 주님의 역사하심을 맛보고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성회 둘째 날 사모함으로 모이게 하시고 그 사모하는 심령 심령들 가운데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은혜와 역사로 채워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